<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작한 지 2주 만에 구독자 100명을 통과했습니다. 100명 통과한 기념으로 제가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아주 기가 막힌 종목 있죠? 연말에 현금 배당이 자그마치 2%가 나옵니다. 2% 평균. 2%면은 은행 이자의 거의 2배가 되죠. 1년 정기적금 들었을 때 은행 이자의 2배가 됩니다. 해마다 그 정도로 했으니까 올해도 아마 그렇게 할 확률이 90%가 넘습니다. 네. 이 종목을 사고 안 사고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차트도 아주 좋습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볼 때는 아주 안 좋게 차트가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전문가가 볼 때는 아주 좋은 차트입니다. 당장 수익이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으나 12월 말까지 들고 있으면은 현금 배당, 그러니까 보유를 1월 1일까지 보유해야 됩니다. 1월 1일까지는 보유해가지고 넘어가야 됩니다. 확실하게 현금 배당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현금 배당도 받을 수가 있고, 겨우 한 달 조금 넘게 더 보유를 한 다음에 1년치 은행 적금 거의 2배 현금 배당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잘하면 주식 수익률도 상당히 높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종목이에요. 외국인하고 기관이 아주 대량 매수하고 있고 개미들만 팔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팔았어요. 물론 차트 보고 놀래서 많이 팔았겠죠. 여기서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는 확률도 있지만 거의 하락할 확률은 없습니다. 올라갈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저도 금요일날 조금 매수를 했습니다. 월요일부터 조금씩 조금씩 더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그 종목이 무엇인가 하면은, 네, 코스닥에, 네, 성도 ENG, 성도 ENG라고 합니다. 기타 서비스에 들어가는데요. 네, 기업 정보를 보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각자 보시기 바랍니다. 현금 배당이 3년 전에 1.92%, 재작년에 2.19, 작년에 2.02% 했습니다. 평균 2%가 넘어요. 평균 2%가. 올해도 작년만큼만 한다고 치더라도 2.2% 이상을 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주식은 연말에는 현금 배당하는 걸 사야 돼요. 부실주를 사면 안 됩니다. 현금 배당, 기왕하는 거 현금 배당을 사가지고 주식에서도 이익을 보고 현금 배당도 받고, 네, 일거양득이죠. 그런 식으로 매수에 들어가야 됩니다. 12월 달 넘어서 11월 달 지나고 12월 달 넘어서는 그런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하셔야 수익도 보고 꽁도 먹고 알도 먹고 하는 겁니다. 네, 기업 개요에 한번 들어가 보면은 종업원이 327명이네요. 327명. 네, 아주 좋습니다. 주소가 서울 강남이고요. 강남. 네, 쫙 보면은, 네. 자본금 변동 내역. 네. 호적도 좋네요, 호적. 호적이 좋아요. 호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 개인 신상 정보하고 같은 건데, 네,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하나만 보면 다 좋다겠죠? 주식? 이것저것 뭐 볼 필요 없다겠잖아요. 제가 PER 뭐 PER니 뭐니 해가지고 그 복잡한 거 안 봐도 한두 개만 보면은 다 좋게 나오는 겁니다. 주식은. 한두 개가 나쁘면 보나마나 다 나빠요. 그러니까 척 보면 압니다. 뭐 그런 거죠. 네. 저번에 얘기했죠? 서울대학교 얘기. 서울대학교 나온 사람은 이것저것 안 따져봐도 돼요. 옛날에 뭐, 국어, 영어, 수학 안 따져보고, 학교에서 몇 등 했나 안 따져보고, 초중고등학교 성적 안 봐도 다 압니다. 뻔해요. 보나마나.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만 딱 봐가지고 좋다, 한두 개 좋다 그러면 다른 것도 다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현금 배당을 하나하나 꼭 봐야 돼요. 회사가 좋은데도 안 하는 데도 꽤 있거든요. 저번에 제가 좋다는 거 KF인가 뭔가 하는 것도 현금 배당을 하지는 않네요. 현금 배당은. 네. KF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현금 배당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구독자 100명이 2주 만에 통과를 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한 종목을 아주 좋은 종목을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1000명이 넘어가면은 제가 <clears throat> 광고가 들어가게 되면은 한번 좋은 종목 해가지고 리딩도 한번 해볼 생각이 있는데 이제 그때 가봐야겠죠. 지금 생각이니까 그때 가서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고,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면은 앞으로 종목 추천 같은 것도 할 예정이니까 한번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특히 욕심 부리지 마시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생각으로 임하셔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너무 욕심 부려가지고 과하게 하시다 보면은 실패하시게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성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이면 또 주식시장이 열리는데 미국 주식도 많이 올라오고 해가지고 월요일장에 아마 그 금요일날 많이 올라가지고 좋진 않아도 많이 좋진 않아도 어느 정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 선반영했기 때문에 월요일장도 그리 나쁘진 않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공매도 과열 공시가 떠가지고 보시다시피 아주 급락을 했어요. 4,900원에서 거의 하한가인데 3,200원까지 아주 급락했습니다. 공매도 과열, 네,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너무 욕심내가지고 무리는 하지 마세요. 한 종목에 묶이면 네, 뭐 꼼짝 못하게 되니까 적당히 항상 그 작전을 잘 짜라겠죠? 적당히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매수하라고 추천하는 건 아니니까 각자 알아서 생각해서 판단하세요. <clears throat> 개인 투자자들이 놀래가지고 많이 매도한 것 같습니다. 갑자기 급락하는 바람에. 네, 공매 과열이라고 공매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죠. 공매 과열 종목. 네, 공매 과열 종목 지정이 되는 바람에 갑자기 급락을 했어요. 급락을 해가지고 급락했죠. 엄청나게 급락했는데 이 기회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수를 했네요. 외국인들 매수, 외인 매수 보이죠? 외인 매수, 외국인들이 매수했어요. 이 기회에. 이렇게 외국인들은 아주 주식을 잘합니다. 우리 개미들하고는 틀려요. 외국인들 매수하는 걸 제가 보면은 그 메릴린치에서 제가 이게 매수하는 걸 보거든요. 거의 저하고 같이 다닙니다. 메릴린치가. 그 외국계 매수세들이 보면은 저하고 하는 패턴이 거의 제가 산 걸 보면 많이 외국인들이 사는 경향이 많아요. 제가 팔 때도 파는 경향이 많고 그거 비슷하게 움직이더라고요. 저한테요. 저하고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외국인들 하는 패턴을 보면은. 그러니까 제가 하는 그 방식이 정석 투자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요. 외국인들은 절대로 뇌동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정석대로 투자를 합니다. 개미들만 이런 식으로 지금 뇌동매매 해가지고 지금 위에서 산 사람들 얼마나 놀랬겠어요. 다 매도를 했겠죠. 엄청나게 매도를 했어요. 개인들은요. 그걸 전부 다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지금 개인이 파는 걸 다 같이 나눠 가진 거죠. 쉽게 얘기해서. 네, 오늘은 현금 배당 좀 받으시라고 성도 ENG를 구독자 100명 통과 이벤트로 제가 한번 선정을 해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판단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좋은 꿈 꾸시고 네, 안녕히 계세요.